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공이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짓말 탐지기 검사의 법적 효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변호사님, 거짓말 탐지기 검사가 정확한가요?
네. 네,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사람의 신체 반응을 통해 진실 여부를 판단하려고 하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진실을 완벽하게 구분해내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신뢰할 수 있을까요?
네, 신뢰는 할 수 있지만 완전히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신체 반응을 분석하지만 그 결과만으로 진실과 거짓을 확정하기는 어려운 것이죠. 참고 자료로 사용되는 것이 좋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네, 검사 중에는 피의자의 심박수, 혈압, 호흡 등을 측정해서 그 사람이 거짓을 말하고 있는지 판단하려고 합니다. 질문을 던지면서 신체 반응이 변화하는지를 보는 것이죠.
변호사님, 거짓말 탐지기 검사가 강제적인가요?
아, 전혀 아닙니다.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자발적인 동의가 있어야만 진행됩니다. 누구든지 검사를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가 법적 증거로 인정되나요?
네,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는 법정에서 증거로 인정되지 못합니다. 수사 과정에서 참고 자료로 사용될 뿐인 것이죠.
증거로 인정되지 않으면 검사 결과가 수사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검사 결과는 피의자의 진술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거나 또는 낮추는 데 영향을 줍니다. 피의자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오면 수사관도 의심을 줄이고 추가 조사를 진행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검사 결과가 무죄나 유죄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가요?
네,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지만 검사 결과만으로 무죄나 유죄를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증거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거짓말 탐지기 검사 중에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검사 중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하면 신체 반응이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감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 상태가 결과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변호사님께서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 성공적으로 변론하신 사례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 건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수사를 받던 의뢰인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피해자의 진술만으로 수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제안했고 검사 결과 의뢰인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건에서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가 사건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했나요?
네, 물론입니다. 검사 결과 덕분에 수사관들이 의뢰인의 진술을 다시 한번 검토하게 되었고 추가적인 증거 수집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불송치 결정을 받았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좀 어려운 개념이죠. 불송치 결정은 사건을 검찰로 보내지 않고 경찰 단계에서 종결한다는 뜻입니다. 즉 혐의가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수사를 경찰 단계에서 종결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피의자에게 매우 유리한 결정입니다.
실제로 거짓말 탐지기가 성범죄 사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거네요.
네, 물론입니다. 성범죄 사건은 피해자의 진술이 특히 중요하거든요. 의뢰인이 억울하게 혐의를 받을 때 거짓말 탐지기가 큰 도움이 됩니다. 검사 결과가 피의자의 진술을 뒷받침해서 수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변호사님, 방금 말씀하신 불송치 결정 사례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볼게요.
네, 처음에는 수사관들이 피해자의 말만 믿고 저희 의뢰인의 말을 전혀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 덕분에 수사관들이 의뢰인의 진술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우리 쪽 입장을 고려하여서 증거조사가 진행됐고 그것이 재검토되어서 결국 불송치 결정으로 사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변호사님이 거짓말 탐지기를 제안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피해자의 억울함을 입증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거짓말 탐지기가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결과만으로 사건이 완전히 해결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수사에 중요한 영향을 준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정말 거짓말 탐지기 결과만으로 사건이 해결되지 않겠죠? <laughs>
네, 거짓말 탐지기 결과만으로는 사건이 끝나지 않습니다. 다만 수사 진행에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어 추가 증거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에서 거짓말 탐지기가 많이 사용될 것 같은데요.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받을 때 어떤 점을 염두에 둬야 하나요?
네, 중요한 것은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검사를 받는 겁니다. 너무 긴장하거나 불안하면 신체 반응이 왜곡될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거짓말 탐지기는 수사 과정에서 억울함을 풀 수 있는 유용한 도구일 수 있지만 그 결과에만 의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법적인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한 증거와 신뢰할 수 있는 진술입니다. 거짓말 탐지기는 그중 하나일 뿐인 것이죠. 무고하게 혐의를 받는 사람들은 당황하지 말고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말 탐지기는 나의 결백을 입증하기 위한 아무런 증거가 없을 때 최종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에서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렸다면 거짓말 탐지기 검사가 우리에게 유효한 방어 수단이 될 수 있으므로 이를 신중히 사용해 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